이번 정류소는 문래동 남성아파트입니다.
아니긴 했는데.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도서전은 이제 뭐 온. 이제 그 이야기가 너무 저희는 좀 신선했어서 이 작품을 장편으로 늘려봅시다라고 해서 약간 좀 소소한 초능력, 그러니까 엄청 막 세상을 두쪽내는 초능력까지는 아니고 소... 거의 다 오십, 거의 다 오십. 조금만 힘내시면 두 개나 가져가세요.
그다음에 사랑은 하트 모양이 아니야 하셔서 사랑은 하트 모양 키링도 넣어드리고 일곱 권이라서 빗펜이랑 책갈피까지 넣어드릴게요. 총 구만 육천삼백 원입니다.
십만 원이 안 넘네요.
권수벌이에요. 예, 금액별이 아니고.
열 권부터 책 택배로 발송 가능하다고 해서 어, 오늘 읽은 한 권 빼고 나머지는 다 택배 발송 부탁드렸고 여기는 굿즈만 챙겨가지고 나왔어요. 안전가옥.
진짜 귀엽지 않나요? 기대하지 않기. 눈물, 눈물. <laughs> 책 꾸미기 처음 해봤는데, 아, 깜짝. 책 꾸미기 처음 해봤는데 약간 재밌는 듯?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배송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하나 빼고 나머지 아홉 권만 배송 부탁드렸습니다.
사랑은 하트 모양이 아니야. 사랑은 하트 모양이 아니야. 이 책을 사가지고 이 키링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약간 뭔가 푹신푹신하고 뽕신한 그런 느낌의 케이크 키링. 이게 커버가 이 뒷면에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표지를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커버를 바꿀 수 있어요. 책 상하지 않게 하려고 이거 옛날에 막 그런 포장지 가지고 이렇게 책 싸놓은 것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이 나네요. 이것도 귀엽군. 책을 열 권을 샀는데 그래서 사은품을 이제 다 받을 수 있었어요. 이거는 깃털 책갈피. 좀 약간 딱딱한 그런 느낌. 이거는 조예은 작가님 책, 그 젤리장수 책을 제가 이북으로 읽었었다가 책을 소장하고 있지는 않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요 책갈피를 받았어요. 이게 딱 그 젤리, 녹은 젤리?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약간 투명한 느낌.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깃털 딥펜 세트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펜촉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게 지금 묶여있긴 한데 이게 펜이고 여기 이제 잉크. 이거는 펜 꽂아놓는 펜꽂이. 와, 되게 신기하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런 보자기 가방 같은 데 들어있는 건데, 짠! 요거는 여기 인센스 홀더랍니다. 사과 모양이에요. 예쁘다. 그래서 이 인센스 스틱도 받았고 해가지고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세트, 인센스 홀더랑 인센스 스틱 이렇게 세트이고, 완전 약간 그런 고딕 느낌으로 너무 conceptual하게 잘 준비한 사은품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열 권을 다 구매했을 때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사은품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위픽에서 산 키링이랑 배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 책 김아진 작가님의 개구리가 되고 싶어에서 나온 문장으로 만든 키링. 그다음에 이건 책 표지인 배지. 책 표지랑 똑같이 생긴 배지고, 이거는 그 위픽의 슬로건으로 만들어진 하트 키링. 어, 하트 카라비너입니다. 키링이래. 하트 카라비너. 이렇게 가방에다가 바로 달아줬습니다.
아, 귀엽잖아. 야, 좋다. 응, 귀엽다.
개인으로 보면 숙제하는 사람이고 좋은 사람인데 아, 그거 아세요? 내가
그리고 시그니처 메뉴인 여의도 슬링이라는 거를 시켜봤습니다.
음.
그것도 남편도 어떻게 그렇게 해서 이야기가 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했는데 식당을 만나지 말고 잘 먹지 않고 맵고 짜고 아니야 근데 나는
그냥 민서도 가고 민지도 가겠네. 민지도 가서 간호도 해주고 뭐 사랑을
우리 아저씨 거기서 화 안 내고 있잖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이제부터 절대 말 안 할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남자친구 나중에 놀러 가려다 막 이제는 진짜 그냥 무슨 뭐라고 했는데 이게 이것만 했지
어, 자기 모든 게
겨울 지나면 내년 삼월 삼월에 그래서 아빠랑 둘이서 유정이랑 같이
집에 안 가시나.
전국을 좀 돌아다니고 싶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데 왜 그게 용인대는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안 가고 가자 그랬어. 좀 늦게 가니까 주차장이 꽉 차서 계속 기다리고 짜증을 내면서 돌아가자마자 하는 것 같기가. 근데 주차는 안 되는데 바깥에서도 안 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큰 소리로 목소리를 못 크게 그래서 막 살렸지.